여러분 명절 연휴 잘 보내셨죠? 뭐 그 즐거운 명절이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명절 이후에 이렇게 어, 이렇게 부부싸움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 명절 이후에 형제들과 사이가 틀어지는 그러한 일도 있다고 이렇게 가끔 어, 나오고, 또 뉴스에도 명절 이후에 뭐 이혼율이 높아진다라는 이런 뉴스도 가끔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세상의 모든 것에는 가치가 있죠. 뭐 가치가 있고 우리 자신이 다 가치가 있고 우리의 가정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를 서로 비교하기도 하죠. 여러분, 오만 원권은 오만 원권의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물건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만한 가치를 어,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어린아이에게 오만 원권의 가치라, 가치보다 어린아이에게는 당장 지금 먹을 수 있는 사탕이나 과자가 더 가치 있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심심치 않게 명절 때 그런 일들 하지 않, 않습니까? 뭐 자녀들에게 돈을 주면 용돈이 이렇게 주어지면 그냥 사탕이랑 이렇게 바꾸자 이렇게 짓궂게 장난치는 어, 친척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오히려 오만 원권이 더 많은 사탕과 과자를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 어린아이에게는 오만 원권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가치 있는 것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치를 잘 깨닫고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하는 거죠. 어, 세상에 그 가치를 몰라서 잃어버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를 알아야 되는 거고, 우리 역시 가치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를 잃어버린 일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그게 무엇이냐? 그 가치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가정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을, 그 가정의 가치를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죠. 여러분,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시, 창조하신 것 중에 가장 가치 있는 것, 저는 무엇이라고 찍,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어, 가장 가치 있게 창조하셨던 것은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정을 잘 어, 다스리고 잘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이 가정, 이 걸작품이 때로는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만드신 이 가정이 얼마나 위대한 걸작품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걸작품으로 만들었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우리의 가정을 누리지 못하는 것, 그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사건 때문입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온전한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들을 다시 세우기 위해 애쓰, 세우기 위해 다짐하셨고, 그리고 그 다짐이 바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모든 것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이 죄로 인해 망가져, 망가졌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 모든 것을 회복시켰습니다. 가정 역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가정에게 주는 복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명절 이후에 우리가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가정이 정말 중요한 가치를 잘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일 절에 복이 있도다라는 이 특징은 무엇이냐면 바로 지혜의 시의 특징으로 시인이 하고 싶은 것을 권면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어, 자녀다운 삶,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되고 어, 바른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그 시인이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의지와 소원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일 절에서 어, 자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이 자마다는 전체를 의미하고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마다 복을 받는다. 그 복을 받는다는 것은 어떠한 제한적인 전제 조건이나 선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충족 조건만 이룬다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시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죠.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다라고 여호와를 경외하며를 직역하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라면 누구나입니다. 여기서 두려워하다라고 사용된 야레라는 단어는 그 두려운 대상이 감정적인 반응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존경과 의로운 행동, 경건, 예배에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는 단지 두려워해서 공포스러워서 소스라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인격적인 의미에서 존경하고 공경하고 또한 그 경건한 삶이 삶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삶까지 이루어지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높이고 경외하는 그 삶이 당연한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고 우리가 복받는 어, 조건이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또 복을 받기 위해서 걸어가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아간다라는 뜻은 동사로 사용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이 야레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써 어, 살아가는 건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길, 즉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그 길을 걸어가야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시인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걷는 길, 이 길을, 이 걷는 길 자체가 우리의 삶의 방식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행동 방식, 삶의 방식, 이러한 습관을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길을 살아가는 방법이 바로 오늘 일 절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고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복이 있습니다. 이러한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이 사 절에서도 유사하게 쓰이고 또한 유사한 형태로 반복됩니다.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지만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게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저절로 되는 것이 어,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바로 믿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예수님의 믿음으로 우리의 구주로 고백했다면 그 예수님의 우리의 구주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구원을 받았다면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그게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죄사함의, 제사, 죄사함을 받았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예수님이 내 구주라고 고백하, 고백해야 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나 역시 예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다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생명이 되셨고 생명의 구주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내 구주라고 고백하는 법, 내가 예수님을 내 구주라고 고백하는 삶의 방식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못 박혀 돌아가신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왕이 되시는 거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왕이 된다는 것은 우리 가정이 복받는 열쇠이고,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우리의 가정의 왕이 됩니다. 우리의 가정에 왕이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왕이 되신다면 오늘 본문에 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복이 우리의 가정에 풍성히 나타나게 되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이 절에 보면 내가 수고한 대로 복을 받겠다, 복을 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엇을 바라는 거, 그거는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우리가 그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손으로 거둘 수 있는 결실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이 것, 것 자체가 여러분 복입니다. 농사를 지으면 농사를 지을 때 그 뿌리는 그대로 거둔다고 생각하지 않죠. 많은 피해를 어, 봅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너무 더우면 그 밭작물이 말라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뭐 자세히 모르겠는데 그 배추를 심으면 그 배추에 요즘에 종이컵을 다 이렇게 씌워놓는다고 하더라고요. 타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만큼 많은 피해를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수고한 대로 거둘 수 있게 한다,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 보호하심, 지켜주심이 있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아내는 포도나무로 자식은 감람나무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포도나무, 포도나무 열매처럼 복되고 사랑스러운 그런 아내, 그리고 어, 가정의 포도나무 같은 그 자녀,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그 아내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리고 생명력을 가지고 고결하게 자라는 어린 감람나무 같은 가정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의 가정이 복이 있고 소망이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가정이라는 뜻입니다. 시인은 아내를 포도나무로 비유한 것은 포도나무가 덩쿨을 뻗으며 풍성한 결실을 맺을 때 필요한 것이 지지대가 있는데 그 지지대의 역할을 남편이 해야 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을 어린 감람나무에 비유하는 것은 여러분, 감람나무는 원 감람나무에서 생명력을 부여받아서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녀의 유대성의, 유대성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으며, 동시에 감람나무의 성장이 빠르며 그 열매가 여러 가지로 쓰임을 쓰, 이용될 수 있는 것으로 것을 쓰, 쓰, 이용될 수 있으니 자신 역시 성장이 빠르고 유익하고 많은 유익을 우리의 가정에 받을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부부관계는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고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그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남편이 어, 포도나무인 아내를 잘 지지해주고 아내 역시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아름다운 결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가정의 은혜를 은혜로 세워가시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잘 양육해야 합니다. 부모의 역할은 이 세상에 자녀를 태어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르고 복되게 양육하는 것이죠. 여러분, 좀 전에 원 감람나무에서 어린 가지로 감람나무가 이어지는 것처럼 부모의 양육, 부모의 신앙생활, 부모의 복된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우리 자녀들에게 어린 감람나무와 같은 우리의 자녀들이 그러한 영향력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모님의 경건한 삶, 복된 삶, 믿음의 본은, 본을 보이는 부모의 모습이 가지처럼 연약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흡족한 영양분과 충분히, 어, 충분한 영양분으로 공급되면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의 삶, 믿음 위에 세워지는 삶, 그것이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가정에 복된 열매를 맺어가시는 축복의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은 제사장의 축도 형식으로 끝을 맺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번영을 보며. 아멘. 여러분, 먼저 시온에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 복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온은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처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만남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복의 근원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후반부에 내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예루살렘은 단순한 지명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 전체를 뜻하고 있습니다. 즉 신앙의 공동체가 누릴 수 있는 이상적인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시인은 이를 평생 볼 것이라는 말을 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절대 흔들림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축복을 누릴 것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육 절은 오 절 말씀을 더 확장하는 말씀입니다. 공동체의 복에, 복에 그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가정의 복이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자녀에게 대대로 이어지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서는 예루살렘 복을, 복으로 공동체의 복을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육 절에서는 대대로 하나님의 복이 계승되는 그 하나님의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느 면에서도 부족함 없는 온전한 복을 누릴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부분이죠. 오늘 본문은 일관성 있게 하나님의 축복을 원하고 그 축복을 위해서 어, 축복을 선언합니다. 그런 시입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러한 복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 복이 어떤 복인지 다각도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개인의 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그 복이 임하고 그 가정의 복이 공동체의 복으로 임한다. 신하의 공동체의 복으로 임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왕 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각 가정마다 왕이 존재하는 거 알고 계십니까? 어느 가정에는 아버지가 왕인 경우도 있고 어, 대부분 어머니가 왕인 경우가, 경우도 있죠. 또 자녀들이 왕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가정에나 그 귀하게 여기는 것이 왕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가정이 돈을 귀하게 여기면 돈이 왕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세상의 성공을 귀하게 여긴다면 그 가정이, 그 가정의 왕은 세상의 성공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초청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는 하나님이 왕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왕 되시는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왕 되는 비결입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왕 되시는 것은 우리 가정이 성령님의 인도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왕 되는 것은 거북하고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살아가도록 유혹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든 이 복된 가정, 하나님이 만든 최고의 걸작품이 깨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아담과 하와가 그 가정이 사단의 유혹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유혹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정에 왕이 없다면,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왕 되시지 않는다면 우리 가정 역, 우리 가정 역시 그 사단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이 가정이 왕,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의 왕 되시는 것이 악한 영, 사단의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사단의 유혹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가정의 영적인 상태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상태, 상태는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의 가정에 메어지고 있다면, 만들어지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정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 왕이신 것이죠. 사단은 사단의 지배를 한다면 여러분, 악한 영이 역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부싸움도 지속될 수밖에 없죠. 오랜만에 만난 형제들 가운데 불편한 사이가 있다면 우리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왕이 되지 않는다면 악한 영에 속절없이 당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저절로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 예수님 믿는다면 어느 순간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왕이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진정으로 우리 주님을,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찬양하고 순종하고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왕 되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에 왕으로 모시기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왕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왕으로 고백하며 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할 때, 그런 가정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그 복이 우리의 가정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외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 가정의 행복의 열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왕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면 우리의 가정의 왕이 되시고 또 우리 교회에도 왕이 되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 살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러한 복이 우리의 가정을 든든히 세워가며 세상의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가정, 주님의 가정으로 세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러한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그런